눈물이 많이 났어요.
저도 알 수 없어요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아 헤매듯이 헤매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외로웠었어요. 이 하나님 교회에 나가기 전에 저는 굉장히 외로울 일이 없어요. 친구도 많고 또 일하는 것도 있었고 또 드라마도 새록새록 했고 정말 남편도 있고 뭐 애도 있고 뭐 외로울 일이 없는데 집에 오면 그렇게 막 울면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.
예, 예, 그럼요.
음,
하나님 저 외로워요. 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저 좀 살려주세요. 막 이러고 너무 외로워서 그랬어요.
음.
근데 그렇게 저를 벼랑 끝에다 세워놓으셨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때는 교회를 다니셨던 때입니까? 아니면 그냥,
교회 다니면서도 그랬고 다니기 전부터도.
음,
그러니까 제가 교회에 나가기 바로 얼마 전과 얼마 후 굉장히 외로워가지고
음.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믿는 사람들끼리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건 바로 그 눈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이 되셨던 거예요.
예. 예.
처음에.
근데 제가 너무 외롭다고 제가 우리 건물 1층에서 그 커피도 팔고 제가 뭐를 하나 했었어요.
네. 그렇죠. 저도 가봤죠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그 끝나면 사람들 저 찾아오는 친구들도 많고 방송 사람도 많고 얼마나 많아요. 근데 끝나고 나면 그렇게 외로워요. 막 우는 거야.
그러셨어요.
그리고 하나님 저 너무 외로워요. 너희는 부르짖으라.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고 너희가 모르는 비밀스러운 것까지 다 보여주신다는데 하나님 저 이렇게 외로운데 비밀스러운 거 뭐 좀 보여줘 보세요.
음,
막 이러고 울었는데 어느 날 제가 이렇게 꿈에 앉아있는데 베드로나 무슨 예수님이 입었던 그런 망토 같은 이렇게 긴 옷을
긴 옷? 예, 예.
성인.
입으신 분이 이게 저라면 와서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안아주시는데 엄마의 품하고 상상을 초월하게 그렇게 편안하고 막 행복한 거예요. 그 꿈을 꾸었어요.
네.
그래서 정말 어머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보다. 내 기도를 들어주시나 보다. 저는 꿈으로 그런 꿈도 많이 꾸고 또 환상으로도 이렇게 뵀어요.
그러셨어요.
예수님 이렇게 환상으로.
음, 음,
어떤 환상?
얼굴은 안 보여.
음, 음,
제가 저희 남편은 내가 뭐 얘기하면 저를 어린이 취급하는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<laughs> 이러면 제가 막 혼자 어렸을 때는 막내기 때문에 정말 일로 와, 일로 와, 그래 그래 막 이러다가 막 이러면 제가 굉장히 외롭잖아요.
음,
그래서 남편을 내가 사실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. 우리 남편이 좀 이렇게 좀 말이 좀 따뜻했으면 좋겠고, 남편을 사랑하게 막 열심히 막 사랑하게 해달라고. 근데 우리 남편 이런 것도 고쳐주고 저런 것도 고쳐주세요. 옛날엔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제 바뀌면서 내가 이 남편한테 이렇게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 못했어요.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. 나를 용서해 주세요.
음,
그러면서 이제 기도가 바뀌었는데 어느 날 이제 저희 남편은 집에서 2시나 뭐 영화 다 끝나고 그러고 이제 들어와서 잠을 드시는데 저는 이제 새벽기도 가려면 한 11시쯤 자잖아요. 근데 그날도 자려고 그러는데 아, 문소리가 나서 아, 들으시는구나. 이제 주무시려고 들으는가 보다 그러는데 눈을 한쪽 눈으로 이렇게 <laughs> 떠서 보니까 형광색, 하얀 형광색 있잖아요. 얼굴은 안 보이는데 그걸 확 입은 사람이 서 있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내가 아니 뭐야? 어디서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거야? 내가 잘못 봤나? 그리고 저희 집에 창이 있어서 보니까 창에 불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 빛이 확 스포트라이트 비치는 것처럼 막 하얀. 그다음 헉, 뭐야? 예수님이신가? 근데 한 발, 두 발, 세 발짝 그러더니 그 형상이 사라지고 저희 남편만 침대로 올라오는 거예요.
음.
그랬을 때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하느님한테, 예수님한테, 그러니까 저희 남편을 예수님 사랑하듯이 사랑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주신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음. 음.
그리고 나서 제가 정말 남편한테 잘해야겠다, 정말 남편을 사랑해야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우리 막 돋보기를 쓰고 보시는 것 같아요, 하느님이. 너 이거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이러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 얼마나 제가 이 이상한 길로 안 가지, 그러면 반듯하게 십자가의 길로만 갈 거 아니에요. 너무 감사해요.
부러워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뭐 늘 솔직하신 우리 박 권사님이시니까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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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그렇게 그 예수님의 어떤 그 성이 이렇게 그 빛으로 이렇게 오시는 예수님의 얼굴은
네. 얼굴은 안 보였어요.
안 보였고 결국은 이제
예. 이 하얀,
결국 그게 이제 남편으로 바뀐 거죠.
우리
그렇죠.
예, 예.
남편으로 이렇게 바뀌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그 이전에 남편에 대한 감정은 솔직히 우리 박 권사님이 그렇게 막 애틋하고 이런 게 아니셨다는 얘기가 되죠?
예. 별로 그렇게, 그러니까 뭐, 그러니까 그 이제 인간적으로, 아우, 참, 내가 잘해야지, 참 좋은 사람인데, 아, 내가 좀 더 잘해야 되는데, 이런 생각은 있었지만, 내가 그렇게 막 아주 예수님 대하듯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그때까지 못했고, 그리고 놀라운 것은 저희 남편이 전주에서 서울로 전화를 잘 안 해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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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셨군요.
성격이. 어떤 친구한테도 전화를 잘 안 하는 분인데, 내가 중국에 촬영을 갔었어요.
네.
촬영을 갔는데 거기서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해요. 중국은 좀 뭐랄까 좀 음하잖아요. 어?
좀 어둠의 세력이 좀 있죠.
무섭잖아요, 좀. 근데 기도를 많이 하는데 저희 남편 기도를 제일 많이 했어요.
이제 아까 회개하는 기도,
음,
예.
내가 회개하는 기도, 남편을 이렇게 바꿔주고 저렇게 바꿔달라는 게 아니라 내 시각을 바꿔달라는 얘기, 긍정적으로 바꿔달라는 얘기, 그러면서 내가 잘못했다는 얘기, 하나님 회개한다는 얘기, 그런 기도를 하니까 남편한테 이렇게 전화가 자주 오는 거야.
아, 그래요?
중국으로 매일 전화가 오는 거야.
<laughs>
나 깜짝 놀랐어요. 아니 뭐야 이거?
어, 예.
아 진짜 이 기도빨이 받는 거야.
어,
<laughs> 왜 이렇게 기도빨을 잘 받는 거야?
어.
정말 내가 정말로 회개하고 기도하니까 정말 기도가 좋아요.
그러면 아까 시아버님께서 장로님이라 그러셨잖아요.
응.
그럼 남편도 교회를 잘 다녔어요?
교회를 잘 다니시는데 그러니까 저더러 그래요. 이제 가끔 우리 교회 서울에 오면 우리 교회 같이 가는데 전주에서는 혼자는 잘 안 가요. 어디도 잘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절더러 제가 이제 새벽기도를 다니니까 제가 그럴 사람이 아니잖아요. 보면 뭐 막내로 정말 뭐 거침이 없고 버릇없고 막 그런데 얘가 보니까 매일 보면 성경책 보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아침에 갔다 오면 교회 갔다 와서 뭐 하고 있고 오늘도 갔다 와서 응 오늘 갔다 왔지. 또 그 다음날 오늘도 갔다 왔어? 응 갔다 왔지. <laughs> 매일 그러니까 우리 남편 보는 눈이 매일 그랬어? 그랬어? 그래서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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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. 표정이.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뭐 물어보면 어 그랬어 뭐. 그런데 지금은 막 괜히 웃어. 어 그랬어.
음,
<laughs> 그렇게 변했어요.
음,
누가 들으면 거짓말이라고 하겠지만 가서 보시면 알 거예요. <laughs> 너무 좋아져가지고
예,
아주 좋아요. 근데 오늘도 언젠가 그 여행 가가지고 자기는 결혼을 참 잘한 것 같대.
음,
그러더니 요즘은 더 이쁘대요. 그래서 뭐가 더 이쁜데요? 그랬더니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서 더 예쁘대. 그리고 부럽대요, 날더러. 이게 성령 체험하고 자다가 막 나 꽃냄새 때문에 잠을 깨가지고 저요 그런 체험했어요.
아, 무슨 꽃 냄새요? 예.
그거 권사님 안 해보셨어요?
어떤 체험이요?
안 가르쳐줄래요.
<laughs> 예.
<laughs> 제가 어느 날 잠을 자는데 라일락, 벤자민, 행운목, 아카시아, 라일락 이런 꽃들의 혼합된 꽃 냄새가 잠을 자는데 막 너무 진하게 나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자다가 눈을 뻑 떴어요. 아니 막 마셔도 마셔도 막 행복한 거야, 냄새가.
아,
아니 뭐야 막 이러다가 내가 몸을 움직이면 그 냄새가 사라질까 봐 몸을 못 움직이고
예, 예.
그러다가 아, 가만히 있어봐. 어디서 냄새가 들어오나 보다.
네.
그리고 창가를 이렇게 눈만, 몸을 움직이지 않고 눈만 이렇게 돌려봤는데 문이 다 닫혔어요.
예.
음.
냄새가 너무 황홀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.
할렐루야.
꽃 냄새가.
예.
한참 맡다가 이제 그래도 너무 오랫동안 잠을 안 자면 안 되기 때문에 잠을 자야겠다 그러고 잤어요. 근데 정말 어디서 그렇게 꽃 향기가 나는지 몰랐거든요.
네.
정말 그런 얘기하면 제가 우리 셀에서 아무도 몰라요.
네. 남편 뭐라 그래요?
아, 그런 얘기, 어우, 그랬냐고.
남편.
너무 부럽다고. 근데 며칠 전에 또 체험했어요. 근데 제가 우리 셀에서 그 모임에서 그 얘기를 했더니 믿는 사람은 믿지만 안 믿는 사람은 안 믿어요. 근데 이제 막 저녁에 저희 집에서 이제 뭐 하느님 얘기하다 보면 막 1시, 막 12시 넘어서까지도 말이 그치지 않잖아요.
네.
막 한없이. 그러니까 한 너댓 명이 앉아가지고 그 장본인도 여기 같이 오신 분이 <laughs> 막 하느님 얘기하는데 아이들 빨리들 가셔들 왜 안 가고 그래 빨리 가셔들 막 이랬더니
예. <laughs>
음.
아 이제 그러면 이제 1시 넘었는데 가야 되겠다고 그러고 가는데 저희 집 현관에서 아니 무슨 꽃 냄새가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는 거야? 이구동성으로 다 하나같이 바로 이 냄새야.
어머나.
내가 이 얘기한 게 바로 이 냄새야.
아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제 같이 맡게 됐네요.
같이 맡았어요.
다,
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한 거를 믿죠.
네.
그리고 제가 또 우리 동네에서 그 부처님을 열심히 믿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주위에서 뭐 교회 가라 가라 근데 형제들 다 믿고 그랬는데 그 사람만 안 가고 부처님하고 뭐 또 무당집에 찾아가서 부적하고 그런 사람이에요. 근데 새벽기도에 데리고 갔었거든요. 새벽기도에 데리고 갔는데 그 사람이 그날 성령 체험을 했어요.
어머나.
그래가지고 새벽기도 가가지고요.
첫날 가서.
그래가지고 그날 차 타고 오면서 제 차를 이제 데리고 갔는데 차 타고 오면서 뭐라 그러냐면 저 오늘 부적 그거 받으러 가는 예약했기 때문에 받으러 가는 날이라고 그러는 거 있죠. 근데 그 사람도 일주일 동안 새벽 예배 매일 나오면서 이 예배드리듯 새벽기도 하다가 갑자기 내 옆에 앉았는데 막 뛰어나가서 단상에 가가지고 꽃을 막 잡아뒤집기를 하더라고. 꽃을 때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더니 이렇게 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 끝나고 나서 어디 갔었어? 그러더니 아니 기도를 하는데 꽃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보니까 에어컨 있는 데서 꽃 냄새가 그렇게 나더래요.
어머나.
그래서 여기는 꽃 냄새가 날 데가 없는데 어디서 나나 그러고 보니까 단상에 꽃이 있어서 거기에 한번 가봐야겠다 그러고 막 갔는데
꽃 냄새가 그 냄새인가?
그랬더니 거기서는 안 나는 거예요.
아니더라.
근데 그 사람이 거기에 같이 있었어요. 저희 집에.
네.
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런 체험을 저한테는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못 믿는 사람한테는 얘기 안 하는 거죠. 그렇죠. 예. 그래서 그런 좋은 체험 많이 했는데 정말 하느님 믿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일이 많아요.
하여튼 그 권사님은 생활의 일상 속에서 아주 주님과 아주 그냥 친밀하게 교제하고 일일이 또 이렇게 보여주시고 느끼게 하게 해주시는데 이제 이렇게 왜 내가 은혜 받고 변하고 나면 똑같은 일이지만 연기 생활을 내가 40년 동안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맡으면 굴러갈 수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.
참, 글쎄 말씀이에요. 하나님과 너무 가깝게. 네.
그러나 그전하고 내가 이제 성령 체험하고 난 다음에는 일을 맡고 내 직장에 가서 동료들을 만나고 해도 다를 것 같아요.
저요?
네.
예, 비난받아요. 하느님 얘기 좀 그만하라고.
<laughs> 그래요?
네, 사람들 만나면
네.
하고 싶어요, 막.
그렇죠.
나도 모르게 그 얘기밖에 없는 거예요.
예전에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봤어요?
예전에 하는 사람, 아이, 됐어. 됐다니까 뭐해. <laughs> 그랬죠, 저도. <laughs> 비웃고 그랬죠. 아유, 하나님 뭐, 왜 그래? 막 이러고 그랬죠.
어떻게 살고 싶으세요, 앞으로?